안녕하세요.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의 수익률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요. 개별 종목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흐름과 어떤 호재들이 존재하는지, 그게 어떤 기회인지 그것을 캐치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영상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수익 인증 이미지들, 이미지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요. 문자 한 통 보내셔서 공유받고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바로 스택스입니다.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바로 코앞에 다가온 가운데 이제는 정말 주목해야 하고 왜 상승했는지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우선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여기서 매수를 말씀드렸고 이 부근에서 재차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이 라인, 넥라인에서 한번 매도를 진행하고 여기서 두 번째 매수를 진행했죠. 그래서 이 수익률 한 번과 지금까지 계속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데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제 여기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이전처럼 강한 상승은 수직으로 나오진 않겠지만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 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스택스 같은 경우는 우선 현물 이티에프가 가장 중요한데요. 현물 이티에프는 왜 중요한가, 이 부분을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다른 자산 운용사들, 전 세계 월가에서 활동하는 정말 말만 들어도 많은 돈을 갖고 있을 것 같은 그런 기업들, 이 자산 운용사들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을 기다리고 있고 이들이 주체로 신청을 한 겁니다. 이전에는 욕하고 쳐다도 안 보던 이 주요 기관들이 이제는 직접적으로 주도적으로 신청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만들려고 한다. 이는 전통적인 금융에서 crypto를 수용하려는 글로벌 추세를 나타낸다. 이 전통적인 금융이라는 키워드에서 어울리는 게 바로 세이코인입니다. 그래서 세이코인이 큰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 세이코인은 전통금융과 이 crypto를 하나로 만드는 레이어 베이스, 이 베이스 레이어가 되려고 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전통 금융사들이 움직일 때마다 세이코인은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키워드로 가져가신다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스택스와 세이코인에 큰 수혜를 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실 수 있는데, 그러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왜 스택스가 상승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스택스 같은 경우는 smart contract를 위한 비트코인 레이어입니다. 이 smart contract란 이더리움이 다른 알트코인들에게 제공하는 그런 contrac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엔에프티를 발행하고 lockup을 진행하고 staking을 진행하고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은 이 기능이 있지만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 수수료가 너무 비싸고 속도도 느린 데다가 이게 활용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현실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smart contract를 위해서 레이어가 필요한데 그 레이어, 유일한 레이어가 스택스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비트코인이 주목받는 시점에서 가장 상승률이 눈에 보였던 게 스택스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이 스택스는 거기다가 팀 드레이퍼가 미국 기관의 창시자였던 이 창업자였던 팀 드레이퍼가 스택스 정말 좋아 보인다 이런 언급을 진행하면서 삼십 퍼센트 급등을 진행했습니다. 비트코인 레이어 투 대표로 주목받기 시작했고 팀 드레이퍼와 메사리, 코인베이스, 거래소, 리서치 기관, 브이씨 종합적으로 스택스를 지켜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스택스는 거기다가 알렉스라는 하나의 생태계를 갖고 있고 스택스 내에서는 마이애미 코인 같은 미국이 직접 마이애미 도시에 코인을 발행하는 그런 미국이 선택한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월가를 중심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움직임이 계속 나올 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피그먼트 또한 스택스 validator로 합류를 진행하면서 나카모토 업그레이드 이후에 비수탁형 staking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 staking 서비스까지 나와버린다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수혜를 두 배, 세 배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내러티브가 완성이 되는데, 이러한 사실들은 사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이 차 상승 랠리를 예고했었습니다. 오디널스 같은 좋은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큰 상승을 진행했을 때 그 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냥 단순히 가치만 저장하는 비트코인이 smart contract를 제공하면서 이더리움처럼 하나의 알트코인의 역할도 직접적으로 할 수 있다라면 다른 알트코인이 필요 있느냐라는 질문이 나올 정도로 비트코인의 모든 유동성과 관심사가 몰렸는데요. 실질적으로 속도가 제한되거나 모든 게 개발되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지만 이후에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이 필요 없을 수도 있다. 필요하지 않아도 지금처럼 모든 사업들이 유지될 수 있다. 이러한 내러티브를 만들어버린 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이 smart contract 그리고 비트코인 레이어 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유일한 대안이 지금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 스택스밖에 없기 때문에 스택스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스택스는 그래서 이전 고점이었던 사천 원 라인도 돌파하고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러한 배경을 알고서 투자를 하신다면 하락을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하락을 진행하더라도 정말 좋은 기회구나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는 건데요. 이런 종목들의 정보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종목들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공유받고 큰 수익 남기시면서 이천이십사 년에 다가오는 반감기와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좋은 재료들로 좋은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개별 종목들의 내러티브, 호재, 일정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입니다. 이 모든 crypto의 기본이 될 수 있는 비트코인 기본과 기준 그리고 역사는 반복됩니다. 지금 매 반감기마다 큰 상승을 진행했던 비트코인 반감기가 사 개월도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비트코인 카운트다운입니다. 백십 일에서 백이십 일, 정말 머지않은 미래에 큰 상승을 진행하면서 우리가 한번 어려워져가는 이 경제 시황 속에서 자산을 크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너도 나도 기회라고 인지하지만 잡아내는 사람들만이 자산적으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잡아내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이다. 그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하는 것이 투자고 이 자산시장의 기본 원리입니다. 역사적으로 반감기 때마다 큰 상승을 진행해온 비트코인은 첫 번째 반감기 때 삼십이 달러에서 이 달러까지 하락을, 천백육십삼 달러에서 백오십이 달러까지 하락을 진행한 이후에 반감기를 맞이하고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도 육만 구천 달러까지 상승을 하고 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을 한 이후에 반감기 네 번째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계속 꾸준히 반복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는 희소성, 이 희소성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입증되고 그게 가격에 반영이 되면서 큰 상승을 진행하는 것. 자본시장에서 그리고 자산시장에서 당연한 공급 수요 법칙에 의해서 상승하는 누구나 알기 때문에 의심스럽지만 계속해서 지켜지고 있는 반감기의 마법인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은 그 역사를 잊기 때문인데요. 짧디 짧은 십사 년이라는 비트코인의 역사 동안 세 번의 반감기가 일어났었고 네 번째의 반감기 이제 시작하지만 이번에도 상승할 조건과 차트상의 위치 모든 것을 충족했습니다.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처럼 이더리움도 역사를 반복하는데요. 이 이더리움은 자산 superclass triangle에서 가운데에 위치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금과 비슷한 그런 취급을 받지만 이더리움만큼은 수입을 창출하기도 할 수 있어서 구매력도 있고 수입도 창출하고 다른 자산과 공유도 되는 하이브리드 superclass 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런 이더리움도 비트코인 반감기처럼 역사를 반복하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이 큰 상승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이슈로 비트코인에 많은 유동성이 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캐시우드 또한 아크라는 펀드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그 회의에 직접 참석하고 미팅을 진행하는 만큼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말 자체가 허위가 아니라 본인들의 상품 또한 승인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역사를 반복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지난 이더리움 상승 랠리 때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시작으로 그 상승을 시작했죠. 항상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더리움 이천십육 년부터의 차트입니다. 항상 보조지표상으로 과매수를 돌파하고 나서 이 위에서 맴돌아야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했는데 이제 과매수 부근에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진입하게 된다면 여기서 매집하지 않고 매수하지 않았던 모든 사람들은 큰 수익을 얻지 못하고 하루하루 급격한 변동성에 가슴 졸이면서 수익을 내야 되는데, 지금 이더리움을 포함한 업그레이드에 수혜받는 종목들을 미리 매집해 두신다면 기관이나 세력들이 많이 매집한 그런 종목들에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 두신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실 행위는 좋은 가격에 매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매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가격 변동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다. 이런 가격 상승을 하기 위해서 밑작업을 했을 뿐이다. 이 기회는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로드맵을 이천이십사 년에 새롭게 발표했습니다. 일월 일일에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가 공개를 진행했는데요. 해당 내용에는 확장이라는 단어와 비용 절감, 이 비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용을 절감시키면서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만들어내고 그 참여를 통해서 확장으로 연결되는, 결국 이더리움이 지금의 생태계보다 크게 확장하겠다는 그런 로드맵을 담고 있는데요. 반감기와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진짜 큰 수익을 만들려면 세력들이 매집하는 알트코인, 이 알트코인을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제가 공유드렸던 매집 종목이죠. 세력들이 아비트럼에 정말 많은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매집가 천사십 원, 천백 원, 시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 이 분에 보내드린 문자입니다. 매도가 사천 원 이상, 현재 가격 이천 원을 넘긴 신고가 랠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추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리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 꼭 매집 종목은 받아서 이렇게 큰 수익 만드셔야 되는데, 어떤 종목을 몰라서 그리고 상승할지 안 할지 너무나 불안해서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같이 종목 추천을 드리고 매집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비트럼뿐만 아니라 최근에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었던 세이, 이 세이코인 또한 백삼십 원, 백오십 원 상장 이후에 하락하고 나서 변곡점이 왔을 때 말씀을 드렸고, 그 시기가 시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 매도가 천 원 이상 최근에 매도를 진행하면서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많은 수익을 보셨는데요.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이 매도하기 전에 촬영해주신 수익 인증들, 뒤늦게 제 영상을 보고 참여하신 분이 팔십 퍼센트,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드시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매도 직전에 캡처를 보내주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중장기로 큰 수익 위주로 많이 보셨는데요. 세이코인 오십 퍼센트, 엑시 사십 퍼센트, 비트코인 에스브이 오십 퍼센트, 온톨로지 단기 삼십 퍼센트, 네오 사십 퍼센트, 셀로 이십육 퍼센트, 스택스 이십삼 퍼센트, 스택스 칠십 퍼센트, 스토리지 오십오 퍼센트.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꾸준히 내고 계십니다. 이런 수익을 원하신다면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몰라서 헤매고 계신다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무료로 공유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종목 공유받고 편안하게 수익 나는 것을 지켜보면서 좋은 가격에 매도해서 앞서 보셨던 수익률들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산 좋은 수익으로 만드는 기회, 이번 기회 정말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